네, 안녕하십니까. 최남곤입니다. 오늘은 한화의 3분기 실적 리뷰와 그리고 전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각각 13조 4천억 그리고 5,732억 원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15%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전년 동기 대비해서 10% 정도 줄었습니다. 컨센서스 대비로는 매출액은 조금 더 잘 나왔고요. 영업이익 전망은 소폭 미달을 했습니다. 3분기 실적의 특징은 매출이 좋았다. 반대로 이제 수익성이 다소 하락을 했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자회사들을 좀 구분을 해보겠습니다. 실적이 다소 빠진 자회사는 한화건설 그리고 한화솔루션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13% 그리고 23% 줄었습니다. 특히 주 한화의 주가에 조금 더 연동이 많이 되는 회사는 한화건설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서 숫자가 다소 빠진 거는 이라크 공사 재개가 계속 지연이 되고 있고요. 코로나 때문입니다. 그리고 국내 대형 현장에 대한 준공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실적이 3분기에는 빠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7월 달에 요거는 예전에 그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IR을 했었습니다. 이제 그때 한화건설의 올해 매출액을 3조 원, 그리고 영업이익률을 6에서 7%. 그래서 요거를 환산을 해보면은 올해 기준으로 1,800억에서 2,100억 원의 그 목표를 제시를 했었습니다. 3분기 누적 기준으로 매출액하고 영업이익은 여기에 제시가 된 목표 대비해서 각각 매출액 기준으로 64%, 영업이익 기준으로 65% 달성을 했고요. 따라서 건설 부분의 경우에는 3분기에 살짝 숫자가 빠졌다라고 하더라도 올해 목표 달성은 매우 유력해 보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즉, 한화건설 관련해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한화솔루션의 수익성 약화는 특히 태양광 쪽에 부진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아무래도 상장이 되어 있는 자회사다 보니까 이렇게 실적이 빠진다라고 하더라도 이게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는 않더라, 한화 쪽에는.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좋았던 자회사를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한화 자체 별도 실적 좋았고요. 생명, 에어로스페이스, 그리고 리조트 부분의 수익성이 개선이 됐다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는데요. 일단 첫 번째, 별도 부분의 영업이익률은 작년 3분기에 7.5%였지만 올해 3분기에는 8.5%로 개선이 됐고요. 영업이익률이 좋아진 이유는 작년 내내 글로벌 사업, 쉽게 얘기하면 상사 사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그쪽 사업 중에서 숫자가 안 나오는 부분을 정리를 했기 때문에 수익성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올해 3분기까지 누적 영업이익 규모를 1,626억 원을 기록을 했는데 목표는 2천억 원대 중반 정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살짝 못 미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4분기에는 기계 부분에서 2차 전지 관련된 추가 수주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리고 글로벌 암모니아 판가 증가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관련된 실적이 4분기에는 추가로 반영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연간 목표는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생명과 에어로는 앞서 그 솔루션 말씀을 드린 것처럼 상장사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졌다. 하지만 크게 주한화의 주가랑 관련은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번 실적에서 가장 고무적인 부분은 리조트 부분이 드디어 흑자 전환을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작년 내내 코로나 때문에 여기는 뭐 분기에 200억씩 적자를 기록을 했었는데 3분기에는 영업이익 51억 원을 기록을 하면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고, 뭐 특히 4분기에는 분위기 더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쪽은 꾸준하게 실적 개선이 나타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주가에 대한 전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뭐 지금까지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일단은 한화건설 쪽에서 한 2천억 정도 영업이익을 예상을 한다. 그리고 별도에서 2,500억 정도 예상을 한다는 말씀을 드렸고, 사실상 한화건설까지는 100% 자회사이기 때문에 이거랑 이거는 하나의 몸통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합쳐보시면은 대략 4,500억 원 정도의 영업이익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시가총액은 3조가 약간 안 돼요. 그래서 대략 영업이익 대비해서 이 시가총액을 나눠봤을 때 실제로 10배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제 싼 지주사 중에 하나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특히 그 3분기 누적 기준으로 지배주주 순이익은 사상 최대 이익을 기록을 했고, 뭐 4분기에 계절적으로 이익이 다소 약화가 된다고 하더라도 4분기까지 누적 지배순이익은 8,900억 원을 넘어갈 것으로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실적이 좋은 부분하고 최근에 주가가 괴리가 있는 부분에 대한 축소가 나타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주주환원에 대한 확대 가능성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즉 실적이 좋죠. 실적이 좋은데 게다가 그 최근에 공시를 통해서 한화에너지 특수관계인이 한화에 대한 지분율을 꾸준히 높여가지고요. 기존의 5% 수준에서 9.7%까지 확대를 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합쳐보면은 특수관계인의 지분, 총지분율은 43.62%에 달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배당을 끌어올릴 수 있는 모티브가 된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물론 그 한화에너지가 한화 지분 매입을 8월달 이후에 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수급적으로 플러스 요인을 준 건 맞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주가가 좀 강세를 보였었는데 그런 부분에 대한 효과는 아무래도 소멸 국면으로 들어가긴 하지만 실적이 좋다. 그리고 최대주주가 이미 지분 확대를 마무리했기 때문에 배당에 대한 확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워낙에 저평가가 되어 있고 이 배당 시즌으로 들어가는 구간임을 고려를 하면 현재는 굉장히 싸다. 그리고 주가는 5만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 포텐을 갖고 있다. 예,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그 지주사 중에서 제가 좀 좋게 보는 종목 중에 하나인 한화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